할렐루야. 예, 오늘 추석 명절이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들, 가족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인데요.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 때면 가족들이 항상 함께 모이잖아요. 이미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예배 후에 출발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추석이면 가족들이 모여서 과거에 즐거웠던 행복했던 기억들을 나누기도 하고 그동안 못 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회포를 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명절 때마다 꼭 들려오는 소식이 있는데 명절 증후군, 여성들이 너무 힘들다. 요즘에는 이제 음식 안 해 먹고 음식점 가서 드시는 가정이 많아졌으니까 훨씬 더 나아진 건 사실입니다만은 또 가족 간의 갈등, 그래서 사건 사고가 꼭 신문지상에 오르내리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족이란 가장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래서 무촌이 있잖아요. 누가 무촌인지 아시나요? 예, 부부가 무촌이죠. 부부는 촌수를 따질 수 없는 사이입니다. 일촌은 누군가요? 일촌은 부모와 자식 사이죠. 이촌은요? 형제 사이. 어우, 계보를 아주 그냥 <laughs> 너무너무 잘 아시네. 그럼 할아버지랑 손주랑 사이는요? 이촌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촌수가 뭐 이렇게 대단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가족들은 모이면 이렇게 행복하게 대화를 나누고 음식을 나누고 교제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가정은 갈등이 있고 어떤 가정은 서로를 향해 원수처럼 여기는 경우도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이죠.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가족이 행복하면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는 거고요. 하지만 가족의 사이가 안 좋으면 그보다 힘든 사이는 없습니다. 성경 속의 가족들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가 오늘 설교를 짧게 하려고 마음먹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제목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성경 속의 인물을 얘기하면 아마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매정하고 야속한 가족, 누굴까요? 가인과 아벨이죠. 원수처럼 미워하고 또 무서워한 가족, 야곱과 에서입니다.
잔인하고 야속한, 뭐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한데 그런 가족, 예, 요셉과 그의 형들이죠. 야속하고 아주 잔인하잖아요. 형제를 시기하고 공격한 가족, 모세의 형제인 아론과 미리암. 치사하고 야비한 가족, 다윗과 형들 그리고 그 부모와의 관계죠. 치사하게 부모가 일곱 형들은 다 사무엘 선지자 만나게 하고 다윗은 들에서 양을 치게 했잖아. 얼마나 치사해요. 여러분, 사랑했으나 애증의 관계, 다윗과 그의 아내 미갈이죠. 페류나, 다윗의 아들 압살롬입니다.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고 왕좌를 뺏으려고 했죠. 이걸 가지고 얘기하자면 엄청나게 많아요. 잠깐만 살펴봐도 가족 간의 갈등이 너무 많아. 그게 그들의 운명을 갈라놨습니다. 너무너무 심한 이야기가 많이 있죠. 이렇게 이를 미뤄 볼 때 문제 없는 가족 없다. 예. 갈등 없는 가족이 없다. 여러분들 가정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가족 관계는 어떠신가요? 반면에 성경에 보면 좋은 가족들도 많이 나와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족 전체가 복을 받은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어떤 특징이 있고 그들은 어떤 복을 받았을까요? 첫 번째, 오늘 본 말씀에 나오는 기생 라합의 가정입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정복 전쟁에서 가장 좋은 편에 섰던 사람이에요. 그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가나안 민족이었죠. 그리고 그의 직업은 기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이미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도 모두가 다 들었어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다 간담이 녹아내렸고 무서웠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은요, 어느 누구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복할 생각도 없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생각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배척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이렇게 전해 들었을 때요, 복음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절대 우리 집에는 예수는 들어오면 안 돼, 기독교는 절대 들어오면 안 돼, 이렇게 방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조상적서부터 섬겨왔던 조상신들이 노한다고 절대 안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을 이렇게 정탐하러 들어갔을 때, 정탐꾼이라 해서 좋은 것 같지만 사실은 스파이잖아요. 간첩. 이 여리고성을 두루 돌아다니면서 이 성이 어떤지를 지금 염탐을 하는 도중에 걸렸어요. 도망을 가는데 뭐 너무 군인들이 너무 빠르게 쫓아오니까 도망가다가 성벽 위에 있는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겁니다. 기생 라합은 그들을 옥상에 있는 그 볕단 속에다 숨겨놓습니다. 정탐꾼들이 그 집에 왔는지 확인하러 온 그 군인들이 창으로 찔렀지만 죽지 않고 살아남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기생 라합이 그들이 도망갔다, 어느 쪽으로 도망갔다라고 하는 허위 정보를 흘리게 되죠. 목숨을 건진 정탐꾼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나가서 다시 이곳을 공격하러 왔을 때 너는 너희 집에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면 너가 이곳에 가족들을 모아놨다면 그 사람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만약에 그들의 목숨을 빼앗는 사람이 있다면 그 피가 우리에게 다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라합이라는 여인은 자기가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기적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홍해가 갈라지고 그리고 여리고성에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르비딤 골짜기에서 그 무서운 야만적인 그 아말렉 족속들을 어떻게 물리쳤는지 다 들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결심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는 결심했어요. 그녀는 하나님 편에 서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이 한 약속대로 자기 집 창문에 붉은 줄을 내어 놓고 그리고 자기 가족들을 그 집으로 다 불러들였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그 주민들은 다 죽었지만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라합의 가족들은 한 명도 죽지 않고 다 살아남을 수 있겠다는 거죠. 라합은 비록 기생의 신분이었지만 그녀가 하나님 편에 섬으로 그녀의 가족들을 구원했고 그녀의 후손 중에서 다윗 왕이 나왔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사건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편에 서 계시니 여러분들의 가족 모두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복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오베데돔의 가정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교회에 오지 못했던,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렸던 기억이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신기해요.
성가대가 마스크도 안 쓰고 막 찬송을 부르는데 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우리가 그래도 용기를 갖고 위로를 받았던 말씀이 어떤 것이었어요? 오베데돔에 관한 말씀이었잖아요. 오베데돔의 집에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법궤가 보관됐습니다. 법궤를 모셔오다가 큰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어서 어쩔 수 없이 오베데돔의 집에 법궤를 모신 거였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는데 그때부터 그의 집에 머물러 있는 석 달 동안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복을 주시는데 너무 큰 복을 내려주신 거예요. 다윗이 샘날 정도, 다윗이 질투할 정도로 하나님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가정이 복을 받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러 있는 가정이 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고 나의 행동의 어떤 이유가 되는 것이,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시면 앞으로 나아가고 멈춰라면 멈춰서는 삶이 복된 삶이에요. 우리의 가정이 지금 하나님 말씀이 머물러 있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내내 하나님 말씀 한 번도 읽지도 않고 묵상도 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산다면 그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겠느냐는 거죠. 가족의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러 있고 그 말씀이 모든 행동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족들이 살아갈 때에 그 가정에 복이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의 삶 속에 정말 말씀을 생명처럼 지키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 예수를 믿고 영접하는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사도행전 16장 25절부터 말씀에 보면 빌립보 감옥의 간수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들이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한밤중에 지진이 났어요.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간수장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요. 바울이 크게 소리를 질러서 말린 다음에 이 간수장이 너무 큰 놀란 나머지 이렇게 질문합니다. 형제들아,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이렇게 말씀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너가 구원을 얻으리라가 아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날 밤에 간수장이 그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서 매 맞은 흔적들을 전부 다 깨끗이 씻어주고 약을 발라준 후에 말씀을 듣고 가족 모두가 다 예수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날 밤에 가족 모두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예수를 만나면 그의 가족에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거죠. 내가 예수를 믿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내가 영접하고 나의 삶 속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면 구원은 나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들에게도 연쇄적으로 임하게 된다. 구원의 연쇄성이에요. 물이 밀려 들어오면 나한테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족들에게까지 흘러갑니다. 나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나와 제일 가까운 가족들에게까지 임하게 된다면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빌립보 감옥의 간수는 그의 가족들에게 정말 귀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나로 인하여 가족들이 구원을 얻는 것이 가장 큰 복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복의 출발점이에요. 여러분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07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 부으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여러분들의 가족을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양떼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라합처럼 하나님 편에 서세요. 세상의 편에 서지 말고 주님 편에 서십시오. 오베데돔의 가정처럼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간수장의 가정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섬김으로 모든 가족들이 다 구원을 얻는 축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